안녕하십니까? 예. 자, 카톡이 왔어요. 카톡. 예. 스님, 삼보에 기합니다. 옛날에는 뭐가 잘 안 될 때마다 입버릇처럼 아이고 빨리 죽어야 해 그랬는데 그래도 속마음은요, 장수가 하고 싶습니다. 네. 예. 장수를 하고 싶으시면요, 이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우리가 그 대승경전인 금강경에 보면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가 되려면 요놈의 상을 타파해야 한다. 상. 예. 사상을 경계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상이란 뭐냐? 이 상이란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모든 일이나 물건을 보고 느끼는 이 생각의 소견머리예요. 소견. 예. 요게 번뇌죠. 생각이 고정된 형상처럼 마음속에 변하지 않고 딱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요게 뭐냐? <laughs> 마음의 상처예요. 예. 예. 이게 마음이 시달려서 괴롭고 고통스러운 것을 말하는 거죠. 왜 그렇게 고통스럽고 시달림을 당하면서 살아야 돼? 예. 그리고 이 사상은 뭐냐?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인데요. 예. 나라는 존재는 우주법계의 그 일부분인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마치 내가 우주법계에서 내가 왕이다, <laughs> 나 잘났다, 혼자 잘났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요것으로 인해 가지고 이 사상이 그 자리에 딱 발생을 하는 거죠. 자리를 잡고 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 사상을 없애야만이 깨달음을 얻어서 보살이나 부처가 될 수 있다. 이거요. 예. 이게 성불의 가장 큰 장애 요소가 바로 또 요 사상이에요. 사상. 예. 이 사상은요, 오직 그 부처님의 맑은 지혜가 들어가면 요게 다 깨트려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간략하게 소개를 하면 이렇습니다. 아상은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인상은 너는 너, 나는 나다라고 나누어 버리는 거예요. 딱딱 이렇게 분별하는 거죠. 예. 중생상은 자, 제욕, 식욕, 색욕, 명예욕, 수면욕 등 이 다섯 가지의 즐거움에 빠진 이 중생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다. 예. 수자상은 또 뭐냐? 수자상은 생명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영원한 수명을 누리려고 하는 거다 이거예요. 죽는 건데 그냥 끝내 나는 안 죽고 살겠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인간은 무엇 때문에 이 사상을 버리지 못하고 있을까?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 공부하는 거예요. 이것은 나에 대한 집착과 상대에 대한 지나친 인식으로 인해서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번뇌가 원인인 문제다. 이것이 마음에 쌓이면 병이 되고 급기야는 육신의 병, 정신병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인간은 이러한 것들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오직 이 사상에만 집착해서 이 병을 더 키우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 인간의 수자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저 미국의 루실 로버츠는 오래 살기 위해서 광적으로 운동을 많이 했었던 인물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은 자 59살에 폐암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예. 또요, 여기 피트니스 사업의 개척자이며 베스트셀러의 달리기에 관한 모든 것을 쓴 짐 픽스는 하루에 16km씩 달리면서 식단을요, 전부 다 이런 파스타, 샐러드, 이런 과일만 먹었지만 불과 52세의 나이에 심장마비로 길에서 죽었다. 과연 이들의 죽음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그 누구도 죽음을 막지 못합니다. 우리가 자연스럽게 늙는 것도 행복이에요. 그렇죠. 네. 그런데 남보다 더 젊어지려고 혹은 오래 살려고 이 남이 하지 않는 과도한 운동을 하거나 살아있는 이 짐승을 죽여서 보약으로 먹고 그러면 이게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예. 오히려 몸에 더 많은 해를 끼칠 수가 있습니다. 또 나쁜 에너지도 들어오겠죠? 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 돈도 지식도 명예도 자식도 죽음 앞에 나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예. 이게 죽고 나면 그뿐인데도 우리 인간들은 어리석게도 자신은 영원할 것처럼 생각을 하고 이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온갖 것으로 그냥 다 그냥 안 좋은 것들로 전부 다 일을 벌리는 거예요.
물론 다 그러시지는 않으시죠. 예. 그래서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입고 결국에는 육신병, 이 정신병까지 생겨서 또 일찍 죽기도 해요. 마음병이 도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렇게 잘 살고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인연된 사람끼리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자신이 주어진 대로 잘 열심히 살면 돼요. 예? 마치 봄이 오면은 봄에 맞는 그 옷을 입어. 봄옷. 예. 여름이 오면 여름에 맞는 옷을 입고, 가을이 오면 가을에 맞는 옷을 입고 나들이 가고, 예. 단풍 구경 가요. 가을 옷을 입고 단풍 가야지. <laughs> 저기 뭐 여름 옷을 입고 가면 그것도 한 번 더 쳐다보게 돼. 겨울이 오면 겨울에 맞는 옷을 입어야 돼요. 이렇게 사계절과 같이 이 순리를 억지로 제어하지 말라는 뜻이 담겨져 있다, 이 안에. 거기에 뜻에 못 맞추고 못 가는 사람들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속에서요. 예. 그래서 예전에 스님들은 더우면 더운 대로, 추우면 추운 대로 살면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 적응을 잘 하셨어. 예. 우리가 몸과 마음을 자신의 그릇에 맞지 않게 함부로 욕에 살다가 보면 오히려 마음병이 돼서 급기야는 이렇게 다 내 모든 것이 나한테 다 쳐들어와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 내 몸에 역행하는 그런 지나친 운동, 식이요법, 오히려 이런 거는 자연스럽게 늙는 것에 대한 지나친 과욕이다, 욕심이다 이거예요. 여기요, 의학서 건강의 배신을 쓴 바버라 에런라이크 저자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몸속에 약간의 불량세포만으로도 목숨을 잃을 수 있는 마당에 식단을 정밀하게 관리하고 또 이 런닝머신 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또 비싼 그 첨단 의료기기로 몸을 치료하는 것도 지나치게, 또는 또 이 건강검진 있잖아요. 하는 것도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 사람의 주장은 몸에 찾아오는 일반적인 병은 현대의학으로 치료하되 일반적인 것들은 늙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이 생로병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다 이거예요. 이 속에 이제 빠진 게 있어요. 마음 공부도 같이 하라는 얘기예요.
나이 먹을수록 더 해야 돼요. 갈 준비 잘해야 되지요. 그렇지 않고 늙지 않으려고 생명을 더 연장하려는 또 다른 행위는 고통스러운 시간에 연속되는 반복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이 정신무장을 해야 돼요. 예. 내 육신을 타파를 해야 된다니까. 예. 자, 공자님은 자, 강력한 목표의식이 있었어요. 공자님은. 예. 아침에 도를 얻으면 나는 저녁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했듯이 부처님 공부로 이 정신이 살아 있어야 여러분들이 사회보살로 열심히 뛰면서 자연히 이렇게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건강하게 이 명이 아주 딱 길어지게 되어 있어. 예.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장수의 비결은 오래 살기보다 보다 바르고 지혜롭게 잘 살기를 발원해라. 마음이 맑고 밝으면 건강하고 오래 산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